투병으로 힘드신 사모님과 몸이 불편하신 전도사님께서는 장애인 사역으로 헌신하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하지만 늘어가는 약들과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나는 솔직히 살고 싶지 않다고 고백했어요.
그러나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둘 다 이렇게 힘들어도 주신 비전은 아직 있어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에는. 그 터가 되고 싶어요.
두 분의 찬양이 계속되도록 여러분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 동역해 주세요. 후원 문의 02-6333-0070 CTS 인터내셔널.